어서 오세요. 이야, 10년 전 네가 그대로 들어오는 줄.
에이, 쌤도 40대처럼은 안 보여요.
죽을래? 나 30대야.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?
그냥 뭐 노가다도 뛰고 편의점 알바도 하고 그래요.
앞으로 목표는 있고?
하루하루 사는 게 목표죠 뭐. 다들 힘들게 사는 것 같아도 가까이서 보면 그냥 버티면서 살더라고요.
인정. 근데 왜 이제야 왔어? 10년 만에.
제 집이잖아요. 엄마도 여기 있고 별 이유 없어요.
태선이 너 사실은 다시 배드민턴이 하고 싶은 거지. 그래서 돌아온 거잖아.
쌤, 말씀드렸잖아요. 저 이제 미련도 없고 별다른 목표도 없다고.
감독쌤도 굴고 갑자기 뭔 일이다요.
근데 우찬이 뭔 일 있냐? 아까 따로 불렀잖아.
그니까요. 시간이 몇 신데 안 들어오고. 결말이 뭔지 모르겠는디.
해피엔딩은 아닐걸?
재수탱이, 네가 그걸 어떻게 아냐?
나도 그랬거든. 경기 뛰는데 엔트리는 정해져 있으니까 쌤도 판단하셨을 거야.
우찬이가 티낼 놈은 아닌디. 일단 니들도 모른 척하고 있어야.
11, 9 인터벌.
잘했어.